오늘도 드러워 들으셨나요? 가해자 가족의 음모를 파헤치다. 대도시의 혼잡한 거리 저녁이 되어가며 사람들은 각자의 일상으로 돌아간다. 하지만 어떤 이들은 그 순간조차 흥미롭고 특이한 일을 벌인다. 한편 이 직업적인 가해자들은 자신들이 스포트라이트의 주인공이라 생각하지만 실은 코미디의 주인공임을 깨닫지 못한다. 그들의 조직스토킹 방식은 마치 이상한 연애의 연극처럼 전개된다. 속삭임으로 시작된 연애. 속삭임은 언제나 그들의 매력적인 첫인상이었다. 자신의 흥미를 돋우기 위해 그들은 피해자의 귀에 속삭이는 걸 즐긴다. 저 사람 정말 나빠 하고 직접적으로 비난하곤 하지만 피해자는 그런 것에 전혀 신경 쓰지 않는다. 아마 피해자는 그들의 존재조차 잊고 있을 것이다. 이 상황은 마치 첫사랑의 희망에 찬 속삭임처럼 느껴진다. 그렇지만 속삭이는 이들은 결국 그 속삭임이 화자로 귀결될 수밖에 없다. 이런 유치한 방식으로 어떻게 그 사람의 관심을 끌 수 있을까? 예전에는 나쁜 소문으로 사람의 심리를 조종했던 과거의 괴롭힘이 지금은 이와 같이 현대적 재미를 곁들여져 새로운 형태로 변모한 것이다. 그들이 그렇게 속삭이는 이유는 단 하나, 그것이 그들의 존재 이유이기 때문이다. 일상 대화에 끼워 넣기. 아침에 커피를 마시며 주변 일상 담소를 나누는 장면, 그 한가운데에 끼어드는 한 가해자. 오, 저 사람 그냥 웃고 있지만 속은 시커먼 걸. 그들은 일상적인 대화에 이질적인 메시지를 배치하여 마치 연극의 대사 같은 기묘한 장면을 만든다. 관객은 그들 아닌 다른 이가 되는 상황. 웃고 있는 사람들이 끝내는 자기를 타인으로 만들지 않는다. 그럼에도 그들은 자신의 존재를 알리기 위해 스스로를 연기한다. 우리 관계는 특별해. 이러한 집착은 마치 호감의 징표처럼 그들만의 언어로 흘러넘친다. 피해자는 그들의 사실상 연애극에서 절대적으로 무관심한 역할을 맡고 있지만 가해자들은 마치 상대의 관심을 획득한 것은 물론 소유한 듯한 착각에 빠진다. 멀리서 외치기와 비겁한 도주.
김모 씨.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